나이가 들수록 똑똑한 사람은 좋은 학교를 나온 사람이 아니라 말 한마디에 좋은 향기가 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오히려 많이 배운 사람이 식당 종업원들에게 함부로 험한 말투를 쓰는 것처럼 말 한마디는 그 사람이 여태껏 지내온 삶의 향기를 드러내죠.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말은 어느 정도 타고나야 말을 잘합니다. 알면서도 실천이 잘 안 돼서 자책합니다. 맞습니다. 평생 써온 말투를 하루아침에 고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나이 들수록 말을 예쁘게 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할 수 없는 것은 할 수 없다고 말한다. 오십이 되면서 할 수 없다고 말하는데 익숙해졌다. 여전한 자존심, 그러니까 뭐든지 할 수 있어, 하면 된다고 라는 마음이 없는 건 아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이제 나는 할 수 없다라고 당당하게 외치는 내 모습이 마음에 든다. 예전에 나의 말투는 이랬다. 왜 못해? 하지만 이제는 못할 수도 있겠다라고 말할 줄을 안다. 그게 오십의 여유 아닐까 싶다. 누군가에겐 비겁함이거나 소심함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나의 생각은 다르다. 오십이 되어서야 못한다를 말할 줄 알게 됐다면 자신의 바닥을 보여줬다고 부끄러워할 게 아니라 오히려 자랑스러워해야 마땅하다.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에 한 걸음 다가섰다는 증거이니 말이다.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 할 수 없으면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 사이에서 우리의 오십은 균형을 잡아간다. 그래서 이제 나는 누군가가 그것도 못해 라고 말한다면 당당하게 대답할 수 있다. 응, 못해. 모두가 이기려고 할 때 나만이라도 조용히 발을 뺄 줄 아는 게 세상을 그래도 꽤 살아낸 오십의 지혜 아닐까 싶다. 두 번째, 하루에 열 번 움매만 해도 목소리가 바뀐다. 오십의 말투에는 오십의 목소리가 어울린다. 오십의 말투에 삼십의 목소리, 뭔가 어울리지 않는다. 나이가 들면 목소리도 변한다. 물론 가래가 끓는 듯한 목소리가 좋다는 건 절대 아니다. 담배 연기와 술에 찌든 오십의 목소리는 듣는 것만으로도 짜증스럽다. 얼굴을 보면 살아온 세월이 보인다고 하는데 목소리를 들으면 그의 품격이 보인다는 게 나의 생각이다. 한 여성분과 대화를 나누게 됐다. 우연히 여행지에서 만나게 된 분이었다. 오랜 방황을 거쳐 현재는 싱글로 살고 있는 그분.
언젠가 다시 좋은 남자와 만나 결혼 생활을 하고 싶다고 했다. 그의 이상형은 어땠을까? 돈 많은 사람, 잘생긴 사람, 아니었다. 목소리, 맞아요. 좋은 목소리를 가진 분과 함께하고 싶어요. 콘트라베이스, 바순, 그런 소리를 지닌 남자가 품격 있어 보여요. 그분의 말에 반은 공감하고 반은 반감을 가졌다. 사실 목소리가 뭐가 그리 중요하다고. 그럼에도 문득 나의 목소리를 되돌아보게 됐다. 고치고 싶다. 사실 그분이 했던 말과 비슷한 얘기를 이미 들은 적이 있었다. 한참 인문학을 공부할 때의 일이다. 동의보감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강사와 수강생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한 여성분의 목소리에 힘이 없고 가는 것을 보고 강사가 이렇게 말씀하셨다. 목소리에 힘을 내지 못하고 있다면 몸이 약한 겁니다. 상대방에게 우습게 보이기도 하고요. 목소리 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간단합니다. 황소의 울음소리를 하루에 열 번만 연습해보세요. 움매. 자, 다른 분들도 함께 해보세요. 움할 때 바로 그 소리의 높낮이를, 그 소리의 빠르기를 기억하세요. 나는 목소리가 다소 하이톤이다. 게다가 말 속도도 빠르다. 예전에야 그런 걸 굳이 알아차릴 이유가 없었는데 요즘엔 슬슬 나의 목소리 그리고 말의 속도를 교정하고 싶다는 마음이 든다. 말이 빨라질수록 목소리는 높아진다. 높아진 목소리에는 내가 전하고 싶은 본질적 내용이 사라지고 짜증과 분노만 상대방에게 전달될 가능성이 크다. 오십에는 오십에 맞는 목소리와 말의 속도가 있다. 늦었지만 오늘부터라도 하루에 열 번씩 움매 소리를 내어보련다. 세 번째, 싫은 사람에게는 깔끔하게 거짓말을 한다. 오십이면 그동안 상처받았던 몸과 마음을 돌봐야 할 시기다. 마데카솔을 마음 한구석에 덕지덕지 발라서라도 새살이 돋아나게 해야 할 판이다. 하루가 다르게 삐걱대는 몸을 추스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만큼 더 필요한 게 있으니 구멍난 심장을 말끔히 메우는 일이다. 그래서 필요하다. 누군가와 적절히 거리를 두는 연습이 오십에게 필요한 일상의 기술이라고 감히 말하고 싶다. 기분 나쁜 메일에는 답장을 하지 않아도 된다. 싫어하는 짓을 시키는 사람이 있으면 응하지 않아도 된다. 이제 오십이니 그래도 된다. 그럼에도 뭔가 거리를 두는 것이 힘들다면? 기억해두어야 할 키워드가 있다. 깔끔한 거짓말이 그것이다.
삼십 대 초반의 여성으로부터 들은 얘기인데 오십인 우리들에게도 결정적 순간에 현명한 선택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소개한다. 라틴 댄스 바를 찾아다니며 맛에 빠진 어느 날 그에게 춤을 가르쳐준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단다. 내가 급히 쓸 돈이 생겼는데 마침 잔고가 없어서 출금이 안 되네. 지난번에 말하는 걸 얼핏 들었는데 내가 여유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 말이야. 얼마 안 되는데 사백만 원만 내 계좌로 보내주면 안 되겠니? 이번 달 안에 이자까지 쳐서 꼭 갚을게. 잠시 머뭇거린 그 여성은 이렇게 답했다. 아, 그때 제가 말할 때 옆에 계셨군요. 그런데 어쩌죠? 그 돈 이미 주식 투자로 날렸어요. 다음 달 월세도 내야 해서 오히려 제가 돈을 빌려야 할 것 같아요. 혹시 이번 달 지나고 여유가 되시면 그때 좀 도와주세요. 연락드려도 되죠? 선생이란 사람한테서 더는 연락이 없었단다. 나는 이 여성의 말투가 마음에 든다. 내가 해내지 못했던 말투를 한 방에 해치워버리는 씩씩한 말투가 아닐까 싶다. 요즘 이런저런 이유로 상황이 어려워지니 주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 아무래도 돈에 관한 이야기가 자주 오간다. 그때 혹시 난처한 제안을 받게 된다면 얼버무리면서 괜히 미안해할 이유가 없다. 이 여성처럼 때로는 깔끔한 거짓말로 적절한 관계의 거리를 유지하면 된다. 내 인생의 평안을 위해서라도 피 같은 내 돈을 존중하는 마음에서라도. 네 번째, 하지 말아야 할 말은 끝까지 하지 않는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나이를 먹고 지위가 높아질수록 입담보다 말투가 더 중요해진다는 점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당장의 분노를 드러낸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모욕을 받더라도 덮어둔다라는 말을 들었다. 침묵하는 상대방이 어떤 고통에 놓여 있는지를 살피지 않은 채 섣부른 판단으로 하는 말투의 위험성을 경계하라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 일상은 상대방의 생각을 들어보지도 않고 함부로 하는 말들로 가득하다. 그 편견 가득한 판단도 중지하지 못한 채 솔직히 말해 나의 모습이다. 오십이 되어서도 여전하다. 언젠가 아내가 생활비를 달라고 했다. 나중에야 알았지만 명절을 앞두고 제사상에 올릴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나는 다짜고짜 퉁명스럽게 말했다. 갑자기 무슨 돈, 왜, 첫째 또 과외시키게? 아내에게만 이런 게 아니었다. 추석 다음 날의 일이다.
중학교 이 학년인 아이가 조금 늦게 일어났다. 추석이 끝나고 곧 치러지는 중간고사 시험을 준비하느라 밤늦게까지 공부해서 그런 거였다. 그런 아이를 향해 나는 냉정하기 이를 데 없는 말투로 이렇게 말했다. 너 또 밤새 게임했지. 함부로 판단해서 내뱉는 말만큼 상대를 불쾌하게 하는 것도 없다. 선배 중 한 분은 만나면 말을 늘 편하게 하고 상대의 심정을 거슬리지 않게 대화를 이끈다. 그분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말을 잘하는 비결에 대해서 조언을 청했다. 말을 잘하는 비결이라. 글쎄, 먼저 해서는 안 될 말이 뭔지를 아는 게 중요하겠지. 다음으로 해서는 안 될 말을 끝까지 안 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거야. 그래, 그 사람이 바로 소통의 달인 아닐까? 말의 달인이 되는 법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첫째, 해서는 안 될 말이 뭔지를 안다. 둘째, 그것을 끝까지 말하지 않는다. 오십이라면 기억해둘 만한 말투 사용의 기술이다. 해선 안 될 말이 뭔지를 아는 것, 그리고 그 말을 끝까지 하지 않는 것. 생각해보니 별것 아니다. 그런데 실제 대화의 현장에선 어렵고 또 어렵다. 하기야 갑자기 좋은 말투로 세상과 소통하기가 어디 쉬울까? 오십에게 주어진 도전 과제라고 생각해보려 한다. 잘해보고 싶다. 다섯 번째, 만약을 말하지 않는다. 죄수가 교도소에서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만약이라는 단어라고 한다. 만약 내가 그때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가정들 말이다. 부질없는 생각이라는 건 그들도 안다. 하지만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시간 속에 던져진 그들이기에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게 된다고 한다. 만약 그때 사업을 확장한다면서 고금리 대출에 손대지 않았더라면, 만약이라는 단어를 수없이 되뇌어봐야 자신에게 돌아오는 건 마음의 아픔뿐이다. 어디 죄수뿐일까? 만약이라는 단어에 갇혀있는 건 나도 마찬가지다. 차마 부끄러워서 말할 수조차 없는 수많은 만약의 목록은 오십이 되어서까지 나를 괴롭힌다. 그런데 만약은 스스로가 생각하기에 만족하지 못하는 자신에 대한 최소한의 자존심 지키기일 수도 있으니 무작정 배척해야 할 단어라고 말하긴 어렵다. 하지만 오십이 되어서도 만약이라는 생각에 그늘에 깊게 빠져 있다면 자신에게 벌을 주고 있는 것과 같다. 오십은 만약이라는 단어와 헤어질 나이다. 대신 가까워질 단어가 하나 있다. 그건 이제부터다. 이미 틀어져 바로잡을 수 없는 일을 더듬거리며 원인을 찾는 대신 앞으로 발생 가능성이 있는 문제를 예측하고 미리 대응책을 마련하는 것이다. 인생은 선택이 가득한 하루하루로 이루어져 있다. 오십의 말투에 이제부터라는 단어를 습관화한다면 늘 해오던 것과는 정반대의 선택을 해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자신의 진부함에 반항하고 반역해보는 건 꽤 괜찮은 일이다. 자기 자신을 뒤집어 엎은 사람들만이 성공에 이른다. 세상의 이야기거리를 제공한다. 이 모든 것의 출발점은 만약에 얽매이지 않는 대신 이제부터를 외치는 오십의 말투다. 다음은 나이 들수록 똑똑한 사람은 반드시 지킨다는 대화법 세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좋은 향기가 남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람을 골라서 대화한다. 사람을 골라서 만나니? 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나는 네, 그렇습니다라고 말할 것이다. 좋은 사람과 만날 시간도 부족한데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까지 만나려고 노력하는 건 자신을 힘들게 할 뿐이라는 걸 이젠 알기 때문이다. 직장 상사나 고객에 관한 것만도 아니다. 그동안 잘 지내왔던 친구라고 하더라도 만날 때마다 인상 쓰고 돈 빌려달라고 하고 온갖 푸념을 끝도 없이 늘어놓는 사람과 관계를 지속할 이유는 없다. 괴로움을 함께하는 것 물론 중요하다. 하지만 그것도 내가 참아낼 수 있는 한계가 있는 법이다. 젊었을 때는 그래도 그 한계점이 높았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다. 오십이라는 나이는 몸만큼이나 마음도 약하게 한다. 그 연약한 심신을 잘 보살펴야 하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다. 나를 함부로 대하고 해를 끼치는 그 무엇에도 우리는 당당하게 맞서야 한다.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 우선이다. 그러니 사람을 골라가며 만나려고 하는 오십의 노력은 무죄다. 생각하기에 따라 오십이란 나이는 아직도 까마득한 시간을 보내야 하는 인생 중년기라고도 할 수 있다. 그런데 주변의 친구들을 보면 가끔은 행복할 시간이 그리 많이 남아있지 않다라고 느껴지기도 한다. 아프고 다치고 헤어지고 이별하고 그래서일까? 자신의 말만 쏟아내는 사람들을 나는 이제 멀리한다. 관계의 중요성을 무시하겠다는 건 아니다. 주체성을 가진 한 개인으로서 긍정성을 스스로 지켜내겠다는 것이다.
누군가의 말을 들어줄 때도 마찬가지다. 상대방의 말이 나를 언짢게 하고 그것이 무례하다 판단되면 슬쩍 받아쳐서라도 나를 보호한다. 두 번째, 중요한 사람이 아닌 소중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오십이 넘으면 인기가 없다. 현실이다. 직장 생활을 돌이켜보면 나의 전성기는 서른다섯에서 마흔 정도가 아니었나 싶다. 그때는 꽤 괜찮았던 것 같다. 가정에서 나의 전성기는 마흔에서 마흔대여섯 살까지였던 것 같다. 아이들이 아빠를 한창 필요로 하는 바로 그때 말이다. 나의 전성기는 사라졌다. 나는 전성기 때 스스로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그건 착각이 아니었다. 실제로도 중요했다. 되돌아봐도 나는 분명히 직장에서, 가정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람이었다. 대체 불가능했다고 자부한다. 하지만 지금은 중요한 사람이 아니다. 없어져야 할 사람이라고까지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없으면 큰일이 일어날 만큼 중요한 사람은 아닌 것 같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서글프다. 아직 내 마음 한구석엔 중요한 사람이고자 하는 욕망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서 나를 스스로 깎아내리고 싶지는 않다. 나는 이렇게 인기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게 맞는 건가? 그건 또 아니다. 오십이 됐지만 여전히 나는 인기에 연연한다. 어떻게 해야 할까? 해법은 생각보다 간단하다. 삼 단계다. 일 단계, 중요한 사람이 되려는 욕심을 버린다. 이 단계, 소중한 사람이 되겠다고 마음을 먹는다. 삼 단계, 일 단계와 이 단계의 생각을 말과 행동으로 보여준다. 중요한 사람이란 자기가 모두 행하고 자기가 모든 책임을 지는 사람이다. 눈에 보이는 숫자, 성과, 돈 등으로 인기를 유지하는 것이다. 소중한 사람은 다르다. 문득 떠올렸을 때 곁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중요한 사람이기보다 누군가에게 잠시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어떻게 하면 소중한 사람으로 세상에 나설 수 있을까? 주변에서 이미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찾아보면 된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를 예쁘게 하는 사람 말이다. 세 번째, 정중한 인사는 그 자체로 감동의 언어다.
직장에서 누군가와 마주칠 때 상대가 먼저 인사를 하면 나는 부끄럽다. 먼저 고개 숙이지 못한 나 자신의 부족함이 아쉬워서 그렇다. 정중한 인사는 감동의 언어다. 누군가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다면 우선 인사부터 잘하라는 말도 있다. 아마 신입사원이 회사에 들어가 선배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이기도 할 것이다. 당연하다. 인사는 관계의 처음과 끝이다. 의사소통의 문을 열고 닫는 것이니만큼 중요한 언어라고 할 수밖에 없다. 인사 하나만 잘해도 누구에게나 점수를 딸 수 있다. 인사 하나만 잘해도 누구에게나 칭찬받을 수 있다. 한 기업인은 인사 잘하는 것만으로 화제의 중심이 됐다. 핵심은 방향성이었다. 그는 늘 인사를 잘했다. 여기서 잘했다는 건 먼저 했다는 의미다. 언젠가 그가 관계자들의 배웅을 받으며 사무실을 나서는데 한쪽에 서있던 건물의 환경미화원들을 보고는 멈춰서서 허리를 구십 도로 굽히며 정중히 인사를 했단다. 생각지도 못한 인사를 받은 환경미화원들은 놀란 나머지 모자를 벗기도 하고 똑같이 허리를 숙여 인사하며 흐뭇해했다. 누군가는 그런 행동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것이냐고 할 수도 있다. 또 다른 누군가는 그냥 쇼를 하는 것일 뿐이라고 깎아내릴 수도 있다. 그런데 자신에게 진지하게 한번 물어봤으면 한다. 윗사람이 아닌 누군가에게 단 한 번이라도 고개를 구십 도로 숙여 인사해 본 적이 있는가? 나부터 자신을 돌아보았다. 나는 구내식당에서 고생하시는 영양사분들에게 감사합니다라고 말한 적이 있었나? 화장실에서 죄송합니다라고 말하며 들어와 조용히 청소하시는 분에게 고맙습니다라고 말한 적이 있었나? 사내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하는 청년에게 수고하세요라고 인사를 건넨 적은? 매너라는 말을 떠올려본다. 매너란 일상에서의 예의와 절차 또는 행동하는 방식이나 자세를 말한다. 매너는 상대가 있음을 전제로 하는 개념이다. 즉 관계의 개념이다. 나는 매너라는 말에 방향성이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싶다. 누구에게 향하느냐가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이다. 나보다 강한 사람, 나이가 더 많은 사람, 윗사람에게 매너가 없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문제는 나보다 약한 사람, 나이가 더 적은 사람, 아랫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다. 약자에게는 함부로 행동하면서 자신에게 이익이 되거나 자신이 함부로 할 수 없는 강자에게는 입가에 미소를 머금고 품격 있게 말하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과연 카리스마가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매너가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오십이다. 아직도 진짜 어른이 될 기회는 있다. 이를 위해 인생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이 왔다. 오십에 어울리는 선택의 기준은 무엇이어야 할까? 방향성 아닐까? 강자가 아닌 약자를 향해 나이 든 사람보다 나이 어린 사람에게 먼저 인사하고 먼저 미소를 보낸다면 품격이 한층 높아질 것이다. 인사는 관계를 여는 처음이자 끝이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지난번 영상에 제가 올렸던 댓글에 많은 분들께서 공감해 주셨습니다. 말과 마음에 관한 글이었습니다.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귀에 들립니다. 말로 마음이 들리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말 한마디는 여러분의 마음 한곳에 있던 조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저는 오늘도 운전을 하다 화를 내기도 하고 월요일이다 보니 몸이 피곤해서 아이에게도 쉽게 짜증을 냈습니다. 이렇게 책을 읽고 영상을 만들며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향기를 남기고 싶은데 정작 제가 그런 향기를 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제작하며 저의 마음을 다시 돌아봤습니다. 이미 뱉어버린 말은 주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지금부터 다시 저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오늘의 영상이 그런 따뜻한 말을 전해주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오십의 품격은 말투로 완성된다를 읽고